안녕하세요. 아, 저 이제 오늘은 어, 저의 이식 날짜가 드디어 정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병원을 가서 내막 체크를 하고 어, 이제 돌아왔고요. 이제 이식 날짜는 정해졌고, 이제 이식 날짜가 정해졌으니 저에게 이제 약과 주사가 추가로 또 처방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어, 이식하기 오 일 전부터 아침 저녁으로 이 프롤루텍스 주사를 맞아야 돼요. 이거 아픈 주사, 아픈 주사인데 이제 착상 준비를 시키려고 맞는 주사여서 꼭 맞아야 되고, 이 주사는 이식하기 전부터 이제 이식하고 나서 임신이 돼서도 계속 유지해야 되는 주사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이번에는 예나트론 질정이 하나 추가가 됐어요. 이것도 프롤루텍스와 똑같이 이식 오 일 전부터 아침 저녁으로 넣어줘야 되는 질정이에요. 이것도 이제 그 착상을 준비시키고 착상이 잘 되도록 할 수 있는 이제 유지가 되게 하는 질정 중에 하나고, 그리고 이제 제가 프로기노바 아침에 두 알, 저, 네 시에 한 알, 그리고 저녁에 두 알 이렇게 먹고 있잖아요. 그런데 어, 이제 또 주사가, 아, 약이 추사, 추가가 됐습니다. 이 베이비 아스피린은 이제 어, 그 이식하기 오 일 전부터 저녁에 한 알, 그리고 이 소론도는 이식하기 오 일 전부터 아침에 한 알, 저녁에 한 알, 이렇게 두 알씩 먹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제가 총 추가된 약이랑 주사가 이제 생겼는데, 음, 어, 지금 뭐 저의 기분은 별 생각이 없습니다. <laughs> 별 생각이 없고 그냥 그 이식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인데, 또 이렇게 생각하면은 너무 기대할까봐 그런 생각도 크게 하지 않으려고 하고 있고, 그냥 시간이 흐르는 대로 해야 되는 대로 약 먹고 주사 맞고 병원 가고 약간 이러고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이제 모자이시즘 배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확하게 여쭤보고 왔는데, 이제 제 모자이시즘 배아를 이제 보고 어떤 배아를 먼저 넣어야 할지 교수님하고 상의를 하고 왔어요. 그래서 제가 보면 유월 달에 처음 나온 모자이시즘 배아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모, 모자이시즘 배아랑 그리고 이번에 어, 시월 달에 구월 말 시월 달에 나온 그 모자이시즘 배아 두 개 있잖아요. 그 두 개 중에 그 부분 모자이시즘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두 개를 먼저 해동을 해서 어, 이식을 준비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둘 중에는 뭐가 조금 더 괜찮은 모자이시즘 배아인지 여쭤봤거든요. 근데 음, 구월 말 시월에 나온 모자이시즘 배아는 그냥 진짜 부분적인 모자이시즘 배아고, 그리고 유월 달에 나온 모자이시즘 배아는 부분이 아니고 하나가, 번호는 두 개밖에 없지만 하나가 모자이시즘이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번호가 막 많고 번호가 적고 그거를 떠나서 어, 뭐, 뭐가 더 낫고 안 낫고 이런 게 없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렇게 이식 준비를 하기로 했고, 어, 이제 저는 내일 모레부터 이제 이 새로운 약과 주사를 시작을 해야 돼요. 아, 그래서 조금 다시 또 주사를 맞으려고 하니까 조금 떨리긴 하는데, 그래도 뭐 맞아봤던 주사고, 그러니까 이제 또 열심히 이식 준비를 하기 위해 노력을 해야겠죠. <laughs> 그래서 저는 지금 그런 상태이고, 음, 이식은 다음 주쯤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다음 주 초에 이식을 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아, 제가 뭔가 조금 초에 말고, 어, 구정에 딱 맞춰서 뭔가 결과를 듣고 싶게 하고 싶더라고요. 이상하게. 그냥, 그냥 뭔가 구정이 이제 또, 구정이 지나면은 이제 정말 새로운 해가 되고 약간 이러니까. 그래서 날짜를, 어, 구정이 지나서 결과가 나오는 걸로 제가 날짜를 맞춰서, 어, 이식 날짜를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거의 한 일 년 넘게 만에 이제 이식을 하는 거라 사실 실감이 잘 안 나요. 그리고 뭐 막 되게 큰 기대라기, 기대도 크게 없고, 그렇다고 해서 막 떨리고 막 무섭고 두렵고 이런 마음도 없고, 그냥 되게 지금 평온한 그런 상태예요. 그리고, 어, 혹시 잘 되면 안 되면 약간 이런 생각도 그렇게 크게 하고 있지 않는 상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상태는 지금 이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다음 영상 때는, 음, 이식 이제 준비하는 약과 과정과 뭐 이식 그런 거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은 이제 이번 이식 준비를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아자아자 화이팅! 프로텍스. 어, 왜 이렇게 주사 액이 많은 것 같지? 어. 음.
왜 하나도 안 아프지? 느낌도 안 나는데? 소름도 먹어야 돼요. 이제 이것만 넣으면 끝이에요. 음, 뽀뽀. 오, 뽀뽀야. 아, 끝. 아. 끝. 이식 디데이 원. 아, 배고파. 응. 엄마 빨리 와.
알았어요. 알았어. 봐. 김치 좀 줄게.
김치 내가 잘라놨는데?
어, 잘라놓은 거 갖고 효과야.
김치는 안 먹어, 효관이는.
밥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밥 먹, 나 저거, 이거, 이거 먹어야지.
한, 한 숟갈. 저기 해놨잖아. 한 숟가락 먹어야지.
응. 이식 전날의 밥은 뭔가요?
그거 하나 먹어봐. 그거야, 그거.
응, 잘
음.
응.
먹겠습니다.
인기 관리 안 돼서?
오늘 이거 싸먹으면 맛있다. 이거 고기하고, 고기하고.
응,
뜨거운 물 좀 해줄게.
아, 어, 먹어.
왜?
음,
응. 그거는 이거 밥 하나 넣고 있지. 이거 넣고 싸 먹어봐.
응.
맛있어. 응. 만두 먹어봐, 같이 하나.
맛있다.
응, 먹어봐.
음. 잘 먹겠습니다.
어, 우와.
안녕하세요. 지금 머리를 드라이 다 하고 저는 이제 이식 디데이 일이에요. 그래서 이제 씻고 어, 잘 준비를 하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스킨 로션을 바르려고 씻고 나왔고요. 드라이 하고 왔어요. 이거는 엄마가 준 스킨이에요. 이거는 다른 통인데 통에다가 그냥 담았어요.
아, 제가 요새는 이 피부에 엄청 잘 발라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이거는 누가 줘가지고 집에 있어서 바르는 에센스. 작년부터는 조금 나도 이제 피부에 잘 발라보자 하면서 좀 부지런히 바르려고 하고 있어요. 아, 더워, 씨. 그리고 이거는 엄마가 엄마 거 사시면서 준 아이크림인데 엄마는 진작에 다 쓰셨는데 전 아직도 남아있답니다. 이거 좀 신기하게 생겼죠? 엄마 같이 줬어요. 응? 이렇게 하는 거래요. 응. 근데 좀 이렇게 하면 시원한 느낌? 이렇게 세게 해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아, 이렇게. 저는 이렇게 해요. 아, 드라이 했더니 진짜 너무너무 덥네요. 그리고 이거 집에 있는 닥터자르트 로션 인지 이걸 바르고, 그리고 이것도 엄마가 준 크림인데 무슨 크림인지는 몰라요. 되게 큰 통에 있는 거 저한테 나눠주셨어요. 저는 사실 화장품을 잘 안 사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세타필만 바르고 막 이랬었단 말이에요. 근데 엄마가 주신 걸로 잘 바르고 있어요. 엄마가 저보다 더 옷도 잘 입으시고 유행도 많이 하시고 멋쟁이이셔요. 아, 아. 자, 이제 이렇게 하고 제가 꼭 바르는 건 이거, 이거 친한 동생한테 선물 받았는데 입술 자기 전에 하는 건데 엄청 좋다요? 이거 자기 전에 꼭 하고 자요. 왜냐면 저는 립밤 중독이거든요. 이걸 하고 자면은 입술 어, 건조하지가 않아요. 이게 뭐였지? 근데 이름이? 립 슬리핑 마스크. 어.
아, 지희야 고마워. <laughs> 이렇게 덕지덕지 발라준답니다. 그러면 저의 이제 잘 준비 끝이에요. 지금은 몇 시지? 지금은 열 시 오십육 분이에요. 그래서 이제 씻고 잘 준비를 다 했고, 물론 지금 자진 않겠지만 어쨌든 잘 준비를 다 했고 내일 아침 열 시에 이식을 하게 됩니다. 원래 열 시 반이었는데 오늘 병원에서 전화 와서 시간을 삼십 분씩 땡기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내일 열 시에 이식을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 년 만에, 음, 정말 이 년 만에 하는 이식인데, 어, 내일 이식 잘 하고 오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이식하고 만나요. 이식 잘하고 올게요. 기도해주세요. 아자아자 화이팅!